선녀와 부잣집 막내아들. 어느 고을 부잣집에 아들 삼형제가 있었다. 첫째 아들은 외모가 출중하고 예의가 바랐으며 둘째 아들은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아 동네에서도 칭찬이 자자했다. 하지만 막내 아들은 예절과 공부엔 관심이 없었고 들로 산으로 놀러 다니기를 좋아했다. 어느 날 막내 아들은 마루에 누워 하늘을 쳐다보더니
하늘천 딱지 치고 거물현 누룽지 먹고, 아, 따분하고 심심하다. 난 공부 체질이 아니야.
하며 벌떡 일어나더니 산으로 내달렸다. 그런 막내 아들의 모습을 바라보던 아버지가
저러니 한 배에서 나왔는데 어찌 저렇게 다를까? 에휴.
하며 걱정을 했다. 막내 아들 부모는 자나깨나 막내 아들 때문에 근심이었다. 하루는 부인이 남편에게 말했다. 여보, 우리 막내 아들을 한양으로 공부 보내면 어떻겠는지요? 그곳은 오로지 방 안에서 공부만 하도록 가르친다고 하니 도움이 되지 않겠는지요? 부인의 말을 들은 남편은
그거 좋은 생각이요. 왜 지금까지 그 방도를 생각지 못했을까? 당장 내일 보내도록 합시다.
다음 날이 되었다. 부부는 막내 아들을 불렀다. 막내 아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평소와 같이 단정치 못한 차림으로 실실 웃으며 부르셨습니까? 하고 머리를 긁적이며 말했다. 부부는 그 철없는 막내 아들의 모습을 아무 말 없이 뚫어져라 바라보았다. 막내 아들은
제 모습을 하루 이틀 보신 것도 아닌데 오늘은 어찌 그리 안쓰러운 듯 쳐다보시는지요? 무슨 일이 있으신지요?
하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러자 아버지는 결심한 듯 힘을 주어 말했다.
너의 행실로 내 많은 고심이 있다. 양반의 자식이 망나니처럼 행색을 하고 다니니 내 부끄러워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 그러니 한양으로 가서 몸과 마음을 바르게 잡고 공부에만 전념하여 가문에 누가 되는 일이 없도록 하거라.
막내 아들은 이 청천벽력 같은 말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
아버지, 저는 공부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저는 산과 들로 다니면서 약초나 캐면서 사는 게 행복하옵니다. 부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게 해주세요. 양반이라고 공부를 다 잘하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네 이놈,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 천한 것들과 뭐가 다르단 말이냐. 양반으로서 해야 할 도리가 있거늘 너는 왜 그것을 모르느냐 말이다.
막내 아들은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 저는 그렇게는 살지 못하겠습니다. 차라리 사람의 눈에 띄지 않게 산에 가서 사는 것이 부모님 심신을 편안케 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부디 저를 용서하소서. 하며 집을 나와 산으로 향했다. 막내 아들이 산으로 들어온 지 어느덧 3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 아하, 오늘은 내 기필코 산삼을 캐리라. 아니, 서당께 3년이면 풍월도 읊는다는데 나는 산에 들어온 지 3년이 되었는데도 산삼 한 뿌리를 못 캤으니 하며 막내 아들은 땀을 훔치며 평소보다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다. 한참을 걸어가는데 어디선가 꾀꼬리 같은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막내 아들은 노랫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향했다. 그러자 안개에 가린 연못이 희미하게 모습을 드러냈다. 아니, 이렇게 깊은 산 속에 저렇게 아름다운 연못이 있다니 참으로 신기하도다. 좀 더 가까이 가보자. 하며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연못에 다다르자 구름 같은 안개들이 연못 주변을 둥둥 떠다니고 있었다. 그리고 뿌연 안개 사이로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다. 막내 아들은 나무 뒤에 몸을 숨기고 노랫소리가 들리는 연못을 뚫어져라 바라보았다. 순간 막내 아들은 소스라치게 놀랐다. 연못 한가운데에서 아리따운 선녀가 목욕을 즐기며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막내 아들은 몰래 숨어서 자신도 모르게 꼴깍꼴깍 넘어가는 침을 삼키며 선녀를 지켜보았다. 그런 막내 아들을 알아차리지 못한 선녀는 목욕을 마친 후 옷을 입고는 연못 바위 사이로 사라졌다. 막내 아들은 넋이 나간 사람처럼 선녀의 뒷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선녀의 모습을 보고 난 막내 아들은 갑자기 부모님 생각이 났다. 내가 저렇게 어여쁜 처녀와 결혼을 하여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안겨드리면 부모님 마음에 들려나?
하며 눈시울을 적셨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밤 막내 아들은 아버지가 시름시름 앓고 있는 꿈을 꾸었다. 막내 아들은 불길한 생각이 들어 부모님을 찾아뵙기로 마음먹었다. 다음 날 막내 아들은 산속을 내려와 집으로 향했다. 아니나 다를까 막내 아들의 아버지가 시름시름 앓아누워 있었다. 막내 아들은 어머니를 부둥켜 안고는 의식이 없는 아버지를 바라보며 한없이 울었다. 어머니는 아들을 진정시키고는 울음을 애써 참으며 말했다. 내 아버지가 말은 그렇게 했어도 너를 무척 아끼셨단다. 내가 산으로 들어간 후 이유 없이 저렇게 누워 계시단다. 용하다는 의원을 불러보았지만 소용이 없었단다. 그때 대문 밖에서
시주나 하십시오
하는 노스님의 목소리가 들렸다. 막내 아들은 행여라도 도움을 받을까 얼른 뛰어나가 인사를 올렸다. 그러자 노스님은
으허, 자네 아버님이 많이 편찮으시구만. 천년 묵은 산삼을 먹으면 낫는 병이로다.
하며 수염을 쓸어내리며 말했다.
네? 천년 묵은 산삼을 드시면 우리 아버님 병이 낫는다고요? 그렇다네. 허나 그 산삼을 구하기가 여간 어렵지 않을 텐데 안타깝기 그지없구나.
하면서 노스님은 발길을 돌렸다. 막내 아들은 그 길로 어머니께 인사를 올린 후 서둘러 천년 묵은 산삼을 캐러 산에 올랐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막내 아들은 지난번 선녀를 보았던 그 연못을 지나치게 되었다. 그런데 그 선녀가 또 목욕을 하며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닌가. 막내 아들은
내가 이번에는 저 아름다운 선녀에게 말을 걸어보리라
하고 중얼거리며 선녀가 목욕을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 그때 귀가 밝은 선녀가 막내 아들의 중얼거리는 소리에 깜짝 놀라 도망치려다 그만 돌뿌리에 걸려 넘어졌다. 선녀의 무릎에서 피가 흘렀다. 그런데 피가 멈추질 않았다.
막내 아들은 어쩔 줄 몰라 하며
선녀님, 죄송합니다. 저는 그냥 말을 건네려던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선녀님의 무릎에서 피가 멈추질 않는군요. 어떻게 하면 피를 멈출 수 있을까요?
그러자 선녀는 나지막한 목소리로 선녀가 넘어져 피가 나면 죽은 목숨이옵니다. 하고 말했다.
아니, 뭐라고요? 분명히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뭐라도 알려주십시오.
막내 아들은 자신 때문에 죽게 된 선녀를 위해 무엇이든 해야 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제가 이곳 산신령님께 방법을 알아오겠습니다.
하며 산신령을 찾아가 물었다. 그러자 산신령은
방법이 딱 하나 있긴 하다. 보름달이 뜨는 날 저녁 선녀 연못에서 희생하면 되느니라.
하며 수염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막내 아들은 자신 때문에 죽게 된 선녀를 위해 자신의 희생은 마땅하다고 생각했다. 막내 아들은 서둘러 선녀를 찾았다. 그러고는 선녀를 안심시키며 말했다.
선녀님, 제가 산신령님께 방법을 알아왔습니다. 보름달이 뜨는 날 저녁 제가 선녀님을 고쳐드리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를 살리신다는 말씀이십니까? 선녀는 사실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 물었다. 막내 아들은
아, 그건 그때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흘이면 보름달이 뜰 것입니다. 그때까지 누추하지만 제가 사는 곳에서 쉬고 계세요.
하며 선녀를 업고는 허름한 자신의 오두막집으로 향했다. 선녀를 업은 막내 아들의 심장이 마구 뛰었다. 막내 아들은
이렇게 아름다운 선녀님과 헤어져야 한다니 참으로 슬프구나. 지금껏 부모님께 불효하고 살았으니 벌을 받는 것일 거야. 하지만 이렇게 아름답고 마음씨 착한 선녀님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드는구나.
생각하며 선녀 몰래 흐르는 눈물을 훔쳤다. 막내 아들의 등에 업힌 선녀는 참으로 따뜻한 사람이구나. 이런 분과 함께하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구나. 생각하며 막내 아들이 목숨을 바쳐 자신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에 깊이 감동했다.
등에 업힌 선녀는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다. 그런데 당신은 무슨 사연으로 이곳 산속을 그리도 헤매시는 것입니까?
사실은 아버님이 위중하신데 천년 묵은 산삼을 다려 드시면 낫는다고 하길래 구하려고 이곳저곳을 다니고 있습니다.
선녀는 곰곰이 생각에 잠기더니 제가 천년 묵은 산삼이 있는 곳을 알고 있습니다. 하고 말했다.
네? 정말입니까? 아니, 그곳이 어딥니까?
제가 목욕하던 연못 바위 밑에 천년 묵은 산삼이 있을 것입니다. 그날 밤 선녀와 막내 아들은 서로 마음이 통하여 밤새도록 이야기를 하며 하룻밤을 함께 지냈다. 다음 날 아침 선녀는 가볼 곳이 있다며 어디론가 급히 가고자 했다. 막내 아들은 선녀의 손을 꼭 잡으며
보름달이 뜨는 날 연못에서 내가 기다리고 있을 테니 그때 꼭 오셔야 합니다.
하고 말했다. 그러자 선녀는 눈물을 애써 참으며 네, 알겠습니다. 하고는 길을 떠났다. 막내 아들은 떠나는 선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지체할 수 없었다. 보름달이 뜨기 전 천년 묵은 산삼을 구해야 했기에 서둘러 선녀가 일러준 장소를 찾았다. 연못에 다다른 막내 아들은 행여 선녀가 있지는 않을까 두리번거리며 선녀를 찾았다. 하지만 선녀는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바위 밑에 발갛게 꽃이 핀 천년 묵은 산삼이 정말 있었다. 산삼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고 신령스럽기까지 했다. 막내 아들은 산삼에 세 번 절을 하고는 취하여 부모님 집으로 달려갔다. 천년 묵은 산삼을 다려먹은 아버지는
네가 나를 살렸구나. 그간 너에게 내가 몹쓸 말을 했다. 부디 부덕한 아비를 용서하려무나.
하며 막내 아들의 손을 잡고 흐느꼈다. 그때 어머니가 아니 이상하네. 산삼 삶은 약탕기에서 이 장식침이 나왔어요. 분명 산삼만 넣고 달였는데 하며 손에 장식침을 쥐고는 말했다. 막내 아들은 어머니 손에 쥐어진 장식침을 보자 소스라치게 놀라며 천년 묵은 산삼이 선녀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선녀는 막내 아들이 자신을 위해 목숨까지 바치려는 마음에 감동하여 스스로 희생한 것이었다.
막내 아들은 선녀가 목욕하던 연못에서 한없이 울고 또 울었다. 매일같이 선녀를 생각하며 그 연못을 떠나지 않았다. 어느덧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 막내 아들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연못가에 산삼이 하나 자라 있었다. 선녀 연못에서 10년 동안 눈물을 흘리면 사람이 산삼으로 변한다는 것을 막내 아들은 알았던 것일까? 막내 아들은 그렇게 10년 동안 매일같이 선녀를 생각하며 눈물을 흘려 산삼이 되었던 것이다. 그 후 보름달이 뜨는 날이면 이곳 선녀 연못에서 남녀가 노래를 부르며 목욕을 하는 소리가 들렸다. 사람들은 그 남녀가 선녀와 막내 아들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깊은 연못가에 자란 산삼을 먹으면 눈물이 멈추질 않았다. 그리하여 심마니들은 깊은 산속 연못가 산삼은 캐지 않고 절만 세 번 하고는 그냥 지나쳤다. 그리하면 3년 내내 산삼을 캘 수 있었다.